안녕하세요. 손쌤의 역사교실 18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원의 간섭과 원 그리고 공민왕의 반원개혁 정치, 그리고 좀 더 가서 고려가 멸망하고 조선으로 바뀌는 것까지 고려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고려 정치론 마지막 시간인데요. 한번 어떻게 고려가 버라이어티하게 넘어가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해시태그 보시면 충이라는 말이 나오네요. 과연 이 충이라는 말은 어디에 쓰여 있을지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드디어 다른 이제 주도 세력이 나오네요. 권문세족 공부하실 거고요. 마지막 공민왕이 어떻게 개혁을 하려고 했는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인트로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인트로 보시면요. 선생님 그림을 나눴네요. 그림, 흑백이지만 이 그림을 선생님이요. 설렁탕, 그리고 여기 이름 보시면 수라, 마누라, 무수리 등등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여기 있는 족두리, 그리고 여기 있는 연지곤지, 그리고 요거는 호떡, 그리고 소주, 그리고 만두까지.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인데요. 과연 이 네 개의 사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합시다. 자, 내용 정리 넘어가겠습니다. 자, 원나라의 내정 간섭이라고 나와 있네요. 이 원나라가 뭐냐면요, 바로 몽골이에요. 우리 지난 시간에 몽골에게 이제 투항하고 개경으로 환도한 것들을 봤습니다. 무신정권이 무너지는 것까지 봤죠. 그러면서 이제 원나라가 이제 내정을 간섭을 하게 되는데, 왕실 관청의 명칭이 일단 격하가 돼요. 특히 왕실의 아까 얘기했던 요 왕 이름 앞에 충자가 붙습니다. 충. 이게 충성할 충자인데요. 어디에 충성할까요? 그렇죠. 바로 원나라에 충성하라는 뜻으로 가게 되는 거죠. 또한 내정을 간섭하기 위해서 원나라에서 다, 루, 가, 치라는 것을 파견하게 됩니다. 또한 특산물이나 공녀를 요구하게 되고요. 또 하나 여기 교과서에는 안 나와 있지만 원의 공주와 결혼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려는 원나라의 부마국이 되어버렸죠. 부마라는 건 사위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자, 영토가 축소가 됩니다. 영토를 축소가 된다는 거는 그 고려의 영토를 가져간다는 거죠. 세 가지. 쌍성, 총관부와 그리고 동령부와 탐라 총관부라는 땅을 설치를 하면서 원나라가 차지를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 원정, 이제 한반도를 차지했으니 일본까지 가져가겠다라고 정, 동, 행, 성이라는 특별관청을 설치를 해요. 특별관청을 설치하는데 두 번이나 가요. 근데 우리 아까 우리 지난 시간에 그 공민왕이, 아니 공민왕이란다. 무신이 강화도로 수도를 옮겼다 그랬죠? 왜 옮겼다 그랬죠? 그렇죠. 몽골은 바다에 취약해요. 그래서 정동행성을 가지고 두 차례 일본에 원정을 갔으나 바다에 실패를 하고 맙니다. 태풍이 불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일본은 건드리지 못하고 오히려 이 정동행성이 또 고려를 내정 간섭을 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서 이제 문화 같은 것들이 고려 교류가 되는데, 고려에 바로 몽골의 풍속이 유행하게 되고요. 원나라 지배층에는요, 고려양이라는 풍속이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그림들, 그게 바로 몽골풍의 영향이었다. 그래서 몽골에서 이 설렁탕, 마누라, 만두, 소주, 소떡, 연지곤지, 족두리 이런 풍습이 아직까지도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원나라의 원간섭기에 등장한 새로운 지배세력, 우리 지금까지 호족, 문벌귀족, 무신까지 봤습니다. 이제 권문세족이 등장하게 되는 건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원간섭기에 원나라와 친하게 지내는 성향을 가진 권문세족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들은 주로 음서를 통해서 관직을 진출을 하고요. 그 당시에 이제 도병마사가 변했던 도, 평, 의사사. 어디가 변했다고요? 어디가 변했다고요? 그렇죠. 도병마사가 도평의사사로 확대 개편됩니다. 왜냐하면 도병마사는 국방만 다스렸다면 도평의사사는 전체적인 전반적인 대내외 문제를 다루게 되거든요. 그러면 도평의사사를 장악을 하면서 경제적으로도 대농장을 차지하면서 농민들을 핍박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정치 경제적으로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 이것들을 바로 잡아야겠다 라고 등장한 왕이 바로 공민왕입니다. 일단 이름에서부터 일단 뭐가 없어요? 그래서 위에 있는 충자가 없죠. 어떻게 반원적으로 개혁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족의 반란, 이 한족들이 원나라를 다시 무너뜨리려고 하는 움직임이 보이자 교체기, 원명 교체기에 왕권을 강화해야겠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공민왕이 개혁을 실시합니다. 우선 친원 세력을 숙청을 하죠. 대표적인 친원 세력이 바로 기황후의 오빠였던 기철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숙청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내정을 간섭을 하던 정, 동, 행성도 폐지를 해버리고요. 그리고 영토도 쌍, 성, 총관부를 스스로 무력으로 탈환해버립니다. 물론 이전에 탐라총관부랑 동령부는 미리 반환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쌍성총관부는 무력으로 뺏어내는 거죠. 왕실 호칭, 관제 복구 다 하고요. 여기가 바로 쌍성총관부 위치입니다. 요 장성은 천리장성이었던 거 기억하죠? 천리장성입니다. 자, 보도록 하죠. 내정도 개혁을 합니다. 인사권을 장악했던, 무신들이 인사권을 장악했던 정방, 아직까지 남아있었던 이 정방을 폐지를 하고요. 권문세족에 맞서서 신진 사대부를 등용을 합니다. 이 신진사대부가 이제 나중에 권문세족과 대립을 하게 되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권문세족 억압을 하게 되고, 신돈이라는 승려를 통해서 전민, 변정, 도감을 설치합니다. 이 도감이라는 거는 어떤 기구를 얘기하고요. 이 전민 변정 말뜻만 이해하면 되는데요. 전, 민, 밭전자의 백성 민자입니다. 땅과 백성을 원래대로 변경시켜준다. 원래대로 발을 정자 써서 원래대로 변화시켜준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땅을 대농장으로 뺏어가고요. 땅을 대농장으로 뺏어가고요. 농민들을 빌려줬다가 안 되니까 노비로 강등시키고요. 그러면서 권문세족의 폐해가 심했거든요. 그러면서 전민변정도감을 통해서 개혁하려고 했다. 하지만 이 권문세족의 반발로 인해서 공민왕이 시해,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면서 공민왕의 개혁이, 어이구 미안합니다. 공민왕의 개혁이 멈춰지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공민왕을 통해서 성장하게 된 신진사대부라는 계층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신진사대부는요, 지방 향리 출신입니다. 향리 그 속현을 담당했던 수령 밑에 있었던 향리 맞죠? 그리고 이들은 권문세족과 다르게 중소지주 출신들이 많았어요. 그러면서 이들은 과거를 통해서 중앙에 진출을 하면서 이제 공민왕이 픽업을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성격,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권문세족을 비판하고요. 그리고 원나라에서 유행하고 있었던 성리학이라는 유학의 한 부류를 받아들이게 되고요. 자연스럽게 친원적이라기보다는 친명, 아까 여기 있던 한족이 세운 나라가 명나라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친명적 성향을 갖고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요것들을 이 권문세족과 신진사대부를 비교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 비교를 한번 다음 페이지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시간이 길어지는데요. 요것만 좀 잘 들어주시길 바랄게요. 자, 권문세족과 신진사대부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출신, 무엇을 통해서? 그렇죠. 원나라와의 관계를 통해서 출신했던 중앙 귀족입니다. 신진사대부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지방 향리 출신들이었죠. 그러니까 중앙 진출은 자연스럽게 음서, 그리고 여기는 과거, 그리고 여기는 중앙에 도평의사사를 장악하고 있었다. 그리고 이들은 신진사대부 같은 경우에는 공민왕에 의해서 픽업이 되었었다 라는 정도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들은 권문세족은 대농장을 통해서 경제적인 기반을 갖췄다면 신진사대부 같은 경우에는 지방의 중소 지주 출신이었다. 자연스럽게 외교 같은 경우에는 아까 원나라의 관계를 중요시한다고 했으니까 권문세족은 친원적이겠지만 신진사대부 같은 경우에는 친명적 성향을 가지고 있겠죠. 요거 꼭 비교하는 거 정리해 두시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으로 고려가 멸망을 합니다. 고려가 멸망을 하는 와중에 신흥 무인 세력이 등장합니다. 아까 얘기했던 그 한족의 홍건적과 왜구들이 고려를 노략질을 하고 귀찮게 할 때 이 신흥 무인 세력, 이성계, 최영 이런 사람들이 이들을 물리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신흥 무인 세력의 대표 주자였던 누구요? 그렇죠. 이성계. 이성계랑 신진사대부의 이 이성계를 도왔던 정도전 등이 손을 잡고 조선을 건국하면서 고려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그 고려의 스토리를 잘 정리를 했는데요. 선생님이 고려를 정리할 때는 집권 세력이 어떻게 변화하는가를 중심으로 정리를 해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것들을 잘 살펴보면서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고려사를 한번 정리해보면서 고려 정치사를 한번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이제 고려의 경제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